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그 화평케 하는 사람 얘기를 했고 이삭 줍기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평화라는 말이 모든 사람의 입에 곡식을 공평하게 넣어주는 거. 그건 굉장히 참 인사이트 있는 말이에요. 좋았어요. 어, 근데 사실은 지난 시간에 강의하려고 했던 일을 다 못했어요. 보니까 시간이 길어져서 끊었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하려고요. 예. 그 이삭 줍기 헌금을 그 제가 영락교 아이들하고 해서 참 재밌었다 그랬잖아요. 그때 정말 보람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동안교회라고 하는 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어요. 어, 가서 이삭 줍기 설교를 했어요. 확실히 담임 목사는 힘이 있어요. 어, 교인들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삭 줍기 운동을 했는데요. 그때 아마 그때 저희 교회가 동안교회가 일 년에 한 십몇 억 정도 예산 쓸 때 이삭 줍기 헌금만 일억 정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작은 돈이 아니에요. 교인들이 좋아하고 의미 있다 생각하니까 헌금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우리, 에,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몇 개 동회 동장님들을 초청해 가지고 우리가 일 년에 일억 정도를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일억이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어디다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자문을 구해서 돈을 열심히 썼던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교인들이 헌금을 하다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삭 줍기의 기준이 얼마냐? 뭐 십일조는 십분의 일이라니까 계산이 정확한데 대충 어느 정도 해야 이게 이삭 줍기 다 온 거냐? 어, 그건 굉장히 기특한 질문이시죠. 그래서 기준을 생각해 봤어요. 이렇게 네 귀퉁이를 남기라 그랬잖아요. 그게 이삭 줍기잖아요. 그래서 네 귀퉁이를 계산해 보려고 그랬어요. 처음이었어요. 그냥 네 귀퉁이 떼라는 말만 들었지 알았지 그게 얼마나 되는지를 한 번도 계산을 안 해봤더라고요. 계산을 하는데 이게 초등학교 수학으로 풀리더라고요. 이게 오 제곱 파이였어요. 자, 보세요. 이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십인 밭이면 백이 나오잖아요. 백이라는 밭에 네 귀퉁이를 떼려면 내접한 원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잖아요. 정말 그렇게 계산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칠십팔 점 오더라고요. 다시 말하면 네 귀퉁이가 얼마예요?
생각보다 많죠. 그래서 이걸 얘기하면 교인들이 졸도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생각해 보세요. 아, 십일조 원천징수회가, 그리고 또 뭐 헌금 되게 많아 교회. 그리고 이것도 이십일조는 그럼 난 뭐 먹고 살아 이렇게 발벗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하나님 좀 곤란합니다. <laughs> 그랬어요. 아직 우리 교인들 곤란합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는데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십일조 얘기하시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를 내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쓰시다가 말이 이렇게 되면 우습지만 하나님 조금 모자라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 십일조 갖고 조금 모자래. 그래서요, 삼 년마다 한 번씩 더하자. 삼 년에 한 번은 십일조를 더했어요. 그게 주를 구제하는 데 쓰였어요. 요게 생각났어요. 삼 년에 한 번 더 플러스하는 십일조. 요걸 생각하니까 계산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삼 년마다 십일조니까 일 년에는 삼십분의 일조잖아요. 삼십분의 일을 떼라는 거잖아요. 이, 그때는 농경사회니까 일 년에 한 번씩 하면 되지만 우리는 매달 수입이 생기는 구조니까 이걸 푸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한 달에 하루 몫. 요것도 작지는 않아요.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은 수입이 작은데 떼니까 어려운 거고, 돈이 많으면 많아서 어려운 거고. 그런데 요거는 꽤 운동이 될 것 같더라고요. 의미도 있고 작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뒤집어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걸 제시했어요. 이거 괜찮은 것 같다. 한 달에 하루는 남을 위해서 일한다는 거 괜찮은 것 같다. 열심히 벌어가지고 다 여기다만 집어넣는 건 창피하지 않냐. 우리 한 달에 하루는 이삭 죽게 쓰자. 이렇게 설교했어요. 제가 평생 잊을 수 없는 헌금을 받아봤어요. 그 얘기를 지난 시간 못했으니까 그냥 빼기가 너무 싫어서 하나 더 늘려서 하는 거예요. 이 할머니 얘기하려고. 독거노인 할머니예요. 무의탁 노인이에요. 어, 공장에 가서 하루하루 일하고 그날그날 일당 받아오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이 할머니가 이삭 죽기 헌금을 내셨어요. 봉투에다가 이름 쓰시고 연필로 어, 만 천 원 쓰셨어요. 그리고 사연을 이렇게 썼어요. 공장 하루 품삯. 아, 그때 이렇게 전율 느껴지는 건 뭐 어떻게 감당을 못 하겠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만 천 원 헌금에 뒤집어질 목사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게 보통 돈이 아니거든요. 하루 일당 만 천 원 받는 할머니가 목사가 한 달에 하루 몫은 가난한 자여서 나누자 그랬다고 그 할머니가 실천한 거잖아요. 그 다음 달 이 할머니가 만 삼천 원 내셨어요.
나는 단순히 생각해서 하나님이 기특히 보시고 할머니 일당 이천 원 올려줬다고 생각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일은 잘 안 일어나요. <laughs> 그 사연에 이렇게 썼어요. 오늘은 어 그러니까 뭐 일을 더해서 그럼 뭐라 그러죠? 잔업수당을 더 받았다는 거예요. 이천 원 더 받아서 만 삼천 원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는요, 날을 정해놨어요. 매달 첫째 월요일 뭐 이런 식이든지 매달 일 일 뭐 첫째 날 일하는 것은 만 천 원을 받든지 만 삼천 원을 받든지 그거는 내가 먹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주는 거다라고 일한 거예요. 이 할머니 부자예요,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인데 잘 사는 사람이에요. 잘 사는 사람이에요. 오천 명분을 혼자 먹는 사람은 부자인데 못 사는 사람이에요. 내가 할머니 그래서 만나서 그래서 할머니, 할머니는 안 내도 돼. 여러분 주일날 빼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못 버는 분이에요. 근데 그 할머니 뭐라 그런지 아세요? 나 이 돈 다 혼자 못 써. <laughs> 그랬어. 자기 혼자 다 못 쓴다고. 나도 하루쯤은 남 줘도 충분히 살아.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일당 만천 원은 넘으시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요, 만천 원 일당 받는 할머니로부터 몇 억씩 버는 사람들까지 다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좋아요. 그래서 이런 나눔을 미루지 말고 내가 이번에 좀 벌면 하나님 좀 요거 한 탕만 하면 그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게 안 되고요. 그냥 만천 원 생기면 만천 원일 때부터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이게 늘어나고 커지는 거예요. 에, 여러분 그 제가 미국 가서 그 집회를 하고 그랬는데 어느 그 목사님이 이 얘기를 해줬어요. 미국 청년들이 십일조 소원을 한대요. 그런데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연봉 십만 불까지는 십만 불까지는 십일조 드리겠습니다. 십오만 불이 되면은 십의 일 점 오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누진을 걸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조까지 한다는 거예요. 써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실천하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송을 듣거나 강의를 들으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선 나 만천 원부터 할랍니다. 한, 한 달에 얼마라도 꼭 실천하겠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 나 수입이 늘어나면 늘릴랍니다. 왜 돈을 많이 벌어야 하나 하면 이제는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누려고 그럽니다. 이게 훈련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무녀동남 외아들인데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을 저한테 상속했어요. 제가 부자예요. 부동산 있잖아요. 재산이 남이 보면 우습겠지만 뭐 그래도 있어요. 어느 날 생각했어요. 우리 식구가 여섯일 때 우리 어머니, 우리 부부 아들 셋, 아이들 결혼하기 전에 내가 이만큼의 돈이 있다. 근데 이거 다 내 것이 아니다. 우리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내 돈은 육분의 일만 내 돈이야. 육분의 일은 우리 아내 거고 육분의 일은 어머니 거고 이렇게 계산하고 아이들에게도 육분의 일은 내 거야. 제가 굉장히 괜찮죠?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느 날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느닷없이 나한테 난 그러셨어요. 밑도 끝도 없이 말귀를 못 알아들었어요. 난 그러셨어요. 예, 그랬더니 아버지라면 아, 예, 그랬어요. 네가 나 아버지라고 그러지 않냐? 왜 너 어머니 몫은 드리고 왜 내 몫은 안 줘? 그러신 거예요. 진짜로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제가 모든 것을 칠분의 일로 나눴어요. 그래서 칠분의 일은 하나님 거다. 그래서 이 몫만큼은 내가 꼭 하나님께 돌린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하나님께 돌리면 돈을 집어서 하나님께 던져버려요? 하나님께 돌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쓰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게 결국은 이거하고 또 연관이 돼요. 연관이 돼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에 마음이 가 계시는가 하면 이제 다음번에 강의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늘 가난한 사람에 그렇게 마음이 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만 사랑하시죠? 하나님 부자 사랑하세요? 가난한 사람 사랑하세요? 모두 다죠. 제가 아들 셋인데 누구 사랑하게요? 몇째 사랑하게요? 다 사랑해요. 그런데 이게 달라요. 사랑하는 건 똑같은데요. 한 놈이 몸살 감기를 알고 드러누웠어요. 그러면 그날은 온통 누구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착각하는, 어, 아빠는 몸살이 들어야 사랑하는구나. 어, 우리 아빠는 몸살 든 놈을 사랑해. 아, 나도 몸살 좀 오게 해주시옵소서. 이러면 이건 착각이라고요. 다 사랑하는데 약하고 가난하고 한 자식에게 더 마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난한 자의 마음을 갖는 건 그런 뜻이에요. 근데 정말 하나님 그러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때 이런 말해요. 다음 주 얘기할 건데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것은 곧 누구에게 주는 것이라? 나에게 주는 것이라. 결단코 내가 상을 잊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는 이거예요. 여기서 시작하자는 거예요. 만 천 원부터. 한 달에 만 천 원부터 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누진 십일조 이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유산도 한번 드려보고 가자.
그렇게 하면 그게 잘 사는 거 아니겠는가 싶어요. 여기 우리 젊은이들, 청년들도 와서 좋은데요. 지금 마음 먹으면 그렇게 살 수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거 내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이 동의하고 좋아했어요. 이렇게 재산을 받으려고 재단을 만들었어요. 재단을 세워야 이렇게 받기 좋거든요. 제가 당회하다가 한번 장로님들 뒤집어질 소리 했어요. 왜들 안 죽지? 돈 이제 언제들 죽지? 죽어야 돈을 받아 쓰겠는데 안 죽잖아요. 그랬더니 장로님들이 배 잡고 굴렀어요. 우리 목사 보라고, 저 유산 받아 챙기려고 <laughs> 우리 죽기 기다린다고. <laughs> 그랬는데 농담이지만 여러분 이거 실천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자식에게도 정당하게 너 내 자식이니까 요만큼 더 줄 수 있어. 너도 그렇게 살아. 근데 요만큼은 내 거야. 요만큼은 하나님 거야. 요거는 내가 세상에 돌릴 거야. 난 요만큼만 돌아도 세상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오신 분, 비 오는데도 오신 분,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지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실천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잘 사는 사람이 되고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세상, 좋은 세상, 평화로운 세상, 화평한 세상 될 줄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